네, 건설계의 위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일본의 최장수 기업을 세운 위인이 백제인이라니, 이게 무슨 이야기죠?
백제인 맞습니다.
예.
아, 일본 건설회사 곤고구미, 군고구마 아니에요.
<laughs> 공고구미.
곤고구미입니다. 이 창립일이 언제냐? 이 회사의 창립일이 무려 서기 578년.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곤고구미가 망하면 나라가 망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일본을 대표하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일본의 비다치 덴노가 백제에서 많은 목수 장인들을 불러들였는데 사찰 시텐노지 건립에 파견된 백제 기술자 중에 유중광이라는 인물이 곤고구미를 창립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일본 덴노가 이제 그의 기술에 반해가지고 자손 대대로 이제 건물을 유지 보수하도록 지시를 내린 거죠. 당신이 그러면 건물 보수를 책임지시오, 이런 식으로. 유중광이 일본어로 곤고 시게미츠라는 이름으로 이제 일본에 남습니다. 그리고 대대손손 이제 가업을 이어가면서 회사를 만들게 되는데 이후에 나중에 이제 곤고성을 가진 장인을 중심으로 한 가족 기업으로 또 활동을 하게 돼요. 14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일본의 유명한 목조 건물들을 건설하고 또 유지하고 보수를 했는데 구미가 일본어로 이제 모임이란 뜻이거든요. 그럼 합쳐봐요.
아.
곤고구미는 곤고성을 가진 건축 장인 집단 모임 이런 뜻이잖아요.
아, 모임.
세계 최초의 건설 회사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할 수가 있죠.
아.
이 곤고구미의 창업자인 유중광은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또 나머지 백제인 같이 갔던 두 명은 나라현에서 호류지를 지었다고 합니다. 호류지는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라고 자랑하는 건축물인데요. 시텐노지와 호류지는 아마 일본 역사에서 가장 빛나는 고대 건축 문화유산들인데 이들 모두 우리 백제인의 손길이 닿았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죠.
네. 몇 천 년 전에 일본까지 건너가서 건설 기술을 전파했다니까 정말 전 믿기지가 않거든요. 이거 진짜 맞아요?
아, 당연하죠. 제가 여기서 빈말하겠습니까?
그래요?
아, 진짜. 자, 일본의 그 세계유산 호류지에 있는 보물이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다마무시 주자라고 하는데 이 표면을 다 보시면요. 백제 금공예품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거의 같은 하트 장식 문양이 이제 채워져 있습니다.
No.
또 이절에서 나온 큰 구리칼, 그리고 이제 암막새 기와, 그리고 절집에 있는 사천왕상 있지 않습니까? 그 보관 표면에도 똑같은 무늬가 이제 보인다는 점에서 썰이 아니라 정설에 가깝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이 하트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하트는 고대 일본에 큰 영향을 미친 백제 미술의 결정적 요소입니다.
당시 그 백제의 건설 기술은 정말 유명했어요. 삼국유사에 따르면 선덕여왕이 당대 최고 목탑인 황룡사 구층탑을 짓기 위해서 백제 이 사람을 초빙했다고 해요.
선덕여왕이 초빙한 건설기술인 대체 누구죠?
썬킴은 아니겠죠.
<laughs>
<laughs> 바로 아비지란 인물이에요.
아비지.
당시에는 이제 삼국 가운데서 이제 백제 건축 기술이 이제 가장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제 신라에서 선덕여왕이 이제 황룡사 구층 석탑을 짓긴 지어야 되는데 약간 기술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약간 인재를 약간 수입을 한 거죠.
초빙해서.
그래서 신라는 온갖 보물과 비단을 이제 백제에 보내가지고 장인을 요청했습니다. 좀 보내달라.
네.
그 백제에서는 좋다. 그럼 우리 아비지를 보내겠다. 아비지를 보내가지고 이제 황룡사 구층탑 공사를 돕게 했는데 지금은 안타깝지만 남아있지 않습니다. 몽골 침입 때 이제 고려시대 때 다 불탔거든요. 이 탑이 80m에 달하는 굉장히 큰 탑이었어요. 총 9층으로 이루어졌는데 왜 9층이었냐면 당시 이제 신라 주변의 아홉 나라를 이 9층이 상징을 해요. 즉 이 말은 신라가 동북아시아에서 중심 국가로 이제 발돋움할 것을 염원을 어떻게 보면 여기서 표출한 거죠.
그러니까 이 보물과 또 비단 등등을 다 보냈다고 하니까 진짜 이 아비지의 실력이 대단했나 봐요.
근데 실력뿐만 아니라 센스라고 하잖아요.
네.
착, 촉.
아, 촉.
촉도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처음 탑의 기둥을 세우던 그날 밤이었습니다.
네.
아비지는 이상한 꿈을 꿨어요. 자기 고국인 백제가 망하는 꿈이었어요.
헉, <gasps> 어머나.
불길한 꿈이잖아요.
너무 불길하죠.
그래가지고 이 꿈이 정말 내가 이게 안 좋은 꿈인데 일손이 당연히 안 잡혔겠죠. 그러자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온 땅이 진동을 하는 거예요. 뜨덩뜨덩 그 순간 법당 문을 열고 한 노승과 장사가 나와가지고 탑의 기둥을 세우면서 아샤!
네. 네. 응?
연기처럼 사라졌다고 합니다. 탑을 짓는 것은 정말 하늘의 뜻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아비지가 그래, 마음 고쳐먹고 다시 일하자, 아자!
아.
구층탑이 완성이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꿈이 현실화됐다고 할 수 있는 것이 탑을 세운 지 30년 만에 신라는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삼국 통일을 이뤄요. 이 사건을 두고 이제 후세 역사가 이런 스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탑을 세운 뒤 운수가 형통하고 삼국을 통일했으니 탑의 영험이 아니고 무엇이랴.
와, 진짜 영험했네요.
그렇죠.
영험했어요. 자, 문화가 화려하기로는 또 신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백제가 건설에서 한 획을 착 그었지만 분명 신라에도 굉장한 사람이 있을 것 같거든요. 한 분만 자랑해 주세요.
예, 당연히 있죠.
예.
통일신라의 김대성이라는 인물입니다.
김대성.
김대성은 지금의 장관에 해당하는 그 중시를 지낸 인물로 바로 이걸 만들었습니다.
예. 이거. 뭐죠? 이게 뭔가요?
신라, 또 경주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뭐 없어요?
불국사!
황남빵.
<laughs> 황남빵은 아니겠죠.
예, 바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그게 바로 이분 작품인데요.
예. 네.
석굴암?
네, 맞아요. 유명한 건 다 이분 손을 거쳤습니다.
둘 다요?
불국사 석굴암을 김대성이 만들었죠. 세계적인 건축가들은 이 석굴암에 데려가면은 할 말을 잊는다고 해요. 그 이유는 세계 유일의 인조 석굴로서 특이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 석굴암은 이 석굴이라기보다는 돌로 만든 이제 방이고요. 이 방을 만들고 또 이 굴처럼 이제 보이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인도의 전통을 따른 것인데요. 인도는 더워서 이 수행자들이 굴처럼 이제 서늘한 곳에서 수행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굴 가운데서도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엘로라 석굴이나 아잔타 석굴입니다. 신라인들도 처음에는 이런 석굴을 만들려고 했지만 한국의 돌은 아주 단단한 화강암이라서 굴을 파는 일이 거의 불가능했어요.
네.
그래서 인조로 이제 석굴을 만들기로 했고 그 결과가 바로 석굴암이죠.
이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건설 기간만 약 20여 년이 걸렸다고 하죠.
20년이요?
20여 년이요. 특히 이제 그 위에 돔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걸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해요.
예.
돔이라는 것은 일단 돌을 원형으로 쭉 쌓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개돌을 올려놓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 돌을 올려놓다가 보면 아!
네. 어?
그만 깨지고 맙니다.
어머나.
그래서 지금도 이 깨진 돌이 그대로 있다고 하죠.
어떡해요.
그리고 이 돔 위로 이제 자연석을 수없이 이제 쌓고 그 위에 이제 흙을 덮었어요. 근데 이제 석굴 안에 이제 생기는 습기, 이 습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통풍을 원활하게 하려고 했는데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네. 네네. 뭐죠?
이렇게 만들면 무게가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이게요.
그쵸.
그래서 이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 뭐 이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쐐기돌을 곳곳에 이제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또 시즌 1에서 저희가 불국사 얘기했었잖아요. 불국사가 지진에 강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게 그레이 공법. 그레이 공법 아닌가요?
땡, 그랭이 공법입니다.
<laughs> 아, 그랭이. 맞아요. 그랭이 공법.
네, 90점.
네.
네.
<laughs>
그랭이 공법은 자연석에 이제 기둥을 세울 때 기둥 아래쪽을 이 자연석의 윗면에 이제 굴곡과 같은 모양으로 맞춰서 이 자연석하고 기둥이 이 톱니바퀴가 물리듯이 이제 맞물리게 하는 일종의 접합 공법입니다. 동틀돌이라는 신기한 돌을 사용했는데 이 동틀돌은 석재가 흔들리지 않도록 이 못처럼 이제 규칙적으로 설치하는 그런 돌입니다. 불국사와 석굴암은 수학적으로 볼 때도 비례 원칙이 잘 적용돼서 뛰어난 안정미와 또 균형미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 기억나요. 그 첨성대도 비녀석이랑 또 정자석 덕분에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게 또 서 있을 수 있다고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이런 그 선조들의 이제 건설 지혜 덕분에 2016년 경주에서 발생한 리히터 규모 5.8 강진 기억나시죠? 이걸 이겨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삼국시대를 지나서 조선시대에는 건설에 조예가 깊었던 선비가 한 분 계셨어요. 바로 류이주 선생님인데 무관으로 출발해서 지금의 순천 일대인 낙안 군수로서 이제 행정 리더로서 또 활동을 하신 분이신데 건축에도 능하셨어요. 류이주 선생의 건축물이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뭘까요?
유명하시고 또 기여를 많이 했다면 이렇게 웅장한 건설 실력 뭐 이런 것 때문 아니었을까요? 당연히.
물론 그것도 맞는 말씀이시고 백성을 생각하는 선비의 마음을 건설을 통해서 이걸 보여주신 겁니다.
네. 오, 어떡해요?
이 류이주 선생 같은 경우에는 함흥성, 남한산성, 상담산성, 낙원읍성 같은 성과 궁궐공사에서 정말 탁월한 건설 능력을 보여주신 무관이었습니다. 뭐 굵직한 국가시설을 건설할 때 류이주 선생이 이제 특히 이제 그 낙안군수를 지내실 때 그 지은 집이 있어요. 운조루라고 해가지고 류이주 선생이 약 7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지은 집인데 이 운조루에는 아주 특별한 굴뚝이 있어요.
네. 굴뚝이라는 게 사실 연기가 빠져나가는 곳이잖아요. 그럼 연기가 잘 빠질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엄청 크고 높게 류이주 선생님이 개발했을까요?
그렇죠. 아, 산타클로스 못 들어가게?
<laughs> 아, 그래요?
그 반대예요. 이 운조루의 굴뚝은 연기가 널리 멀리 퍼지지 않도록 섬돌 밑으로 아주 낮게 만들었어요. 왜냐? 밥 짓는 연기가 멀리 퍼지지 않게 이제 굴뚝을 낮게 만든 건데 봐봐요. 그 당시 끼니를 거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근데 이게 밥 짓는 그 연기가 나면은 아유, 저 집은 밥을 먹는데 아빠 우리는 밥 안 줘?
<gasps> 어머나.
이러면 부모님 피눈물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를 보여주신 거죠.
<gasps> 그때 그렇게 백성을 생각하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게, 지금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 예.
류이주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요. 그 대신에 곡식을 나눠주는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요?
역시 이럴 때 대비해서 류이주 선생님은 정조시대 때부터 답을 준비하셨어요.
<laughs> 네네. <laughs>
<laughs> 200년 후에 분명히 물어볼 거야 <laughs> 라고.
그렇죠.
이 운조루에는요, 이 헛간에 구멍이 뚫린 뒤주를 놔뒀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누구라도 이제 그 가서 퍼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은 건데 타인 능해라고 적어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웃의 가난한 사람들 누구나 먹을 만큼 곡식을 꺼내 가시라. 가져가는 사람들 부끄러움을 느끼지 마시라. 그러니까 이거예요.
와.
약자에 대한 배려가 넘치는 그런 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류이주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대한민국의 이 건설 강국 역사가 20세기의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확신이 듭니다. 삼국시대에서부터 조선까지 역시 건설 기술인들의 이 피가, 뜨거운 피가 흐르고 있음을 실감을 할 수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 책갈피는 어디에 꽂아야 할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장 너무 많아서 어디에 꽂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자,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정말 우리가 자긍심을 느껴야 돼요.
네.
일본의 고대 건축에 이 역사에 백제의 숨결이 숨어 있다는 이거.
백제의 능력이 지금까지 쭉 전해져서 우리에게도 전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에도 세계로 뻗어나갈 우리 한국 건설기술인 여러분, 오늘도 응원하고요. 막 이렇게 차오르는 자부심을 느끼면서 오늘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그댈 위해 마차를 준비했지. 마차 타고 꿈나라로 떠나볼.